안녕하세요. 명지국제신도시에서 부동산 중개 영업을 하고 있는 대성부동산 달려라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상가주택 1층 상가 임대가 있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현용으로 약 18평이고요. 보증금이 1,000만원, 월세가 월 100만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본 매물은 현장이 이쪽에 보라색 부분에 있는 요 위치 정도 됩니다. 현재 아파트는 주변에 약 한 3000세대 둘러싸여 있고요. 이쪽이라든지 이쪽에 아파트 입구 전체적인 상가들은 입점이 거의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중개 사무실 정보도 있고요. 매물 정보도 있는데 매물 정보에 보시면 부산광역시 강서구 명지동 일원이고요. 면적은 약 59.4해배 18평형입니다. 보증금 1,000만원, 월 100만원, 부가세 별도입니다. 중개 대상물 종류 일반 상가입니다. 거래 형태는 임대고 층수는 1층, 입주 가능일은 현재 공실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입주 가능합니다. 화장실은 1개이고요. 승인 일자 2028년 1월 12일, 관리비는 별도로 없습니다. 방향은 출입구 기준으로 동향입니다. 건축물 대장에 보면 대지면적 271.7해배이고 지역은 1종 일반 주거입니다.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요. 우리가 제일 중요한 주 용도입니다. 주 용도 2종 근린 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은 2018년 1월 12일입니다. 임대물건 주변 배후 아파트, 바로 직접적인 그 근접거리에 있는 게 협성휴포레가 1664세대, 금강 펜테리움 2차가 670세대, 금강 3차가 870세대, 명지 스위트 팰리스가 908세대, 기타 등등 해서 약 상가주택 단지까지 해서 한 3000세대 됩니다. 여기는 본 물건 들어가는 입구 파리바게트라든지 프랜차이즈들이 입점해 있습니다. 여기는 GS마트가 있고요.
이는 아파트 입구 쪽 라인입니다. 안쪽 상가주택 어느 정도 가게들이 거의 다 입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현재 공실 상태이고 내부적인 사항은 저희가 동영상을 촬영해서 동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부산 명지 대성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 물건도 접수받습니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